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아, 나는 이 세 곡이 너무 좋아. 이 세 곡 다 하는 게.
그래요?
어, 이거 할 때 잘 들려.
나도
그래요?
어, 이거 할 때 잘 들려.
어.
네.
좋았죠? 애들도 좋았다.
어제 어, 호영이 실수로 굉장히 이슈가 됐던 어, 호영이 형의 실수는 아니었구나.
실수? 그치?
어, 무슨, 나 빼고 왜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아, 나는
어.
예.
요, 요게 굉장히 재밌었거든.
저도, 아, 저도 공유 좀 해주세요. 예.
지금 요거 하는 거예요.
요게 뭐예요?
어? 제발 공연의 흐름을 좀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laughs> 제 실수가 아니죠.
아, 실수가 아니죠. 네. 우리 야광봉 감독님의 어, 실수로 탄생된 파도 타기가
자, 제가,
야광봉이 아니라 박풍봉이지.
아, 근데 이건 좀 혼나고 가야겠다, 그쵸?
나도 얘기하고 아차했어.
야, 야광은 배터리 없는 건데 이거 배터리 셀이지.
어.
어. 아, 제가 어제 좀 들어봤더니, 어, 어제 좀 들어봤더니, 난 여러분들이 좀 뭐 힘들어하시거나 이렇게 귀찮아하실 줄 알았더니, 어, 저희 공연 중에 이 부분이 제일 좋았다고.
진짜로?
너무 신났다고.
아, 그렇게 많은 곡을 불렀는데요?
예, 그냥 계속 하고 싶었대요.
아 근데 내가 영상으로 봤는데 진짜 진짜 멋있어.
예. 왜냐면 웬만하면 하기 싫으면 한 번 하고 마는데 우리가 그만해 할 때까지 계속 하더라고요.
어. 맞아.
그래서 한번, 예, 어제 좀 못 맞추긴 했지만 오늘 여러분들과 이 동그란 파도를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파도 많이 타봤어요? 예?
어디서 다?
어디서, 어디서 이렇게 파도를 탔어?
요즘 파도를 가장 많이 타는 곳이 어딘지 아세요?
어, 어디요?
발.
최강 야구거든요.
아, 예.
최강 야구를 오늘은 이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
네.
파도는 서핑할 때 제일 많이 타지. 죄송해요. I'm sorry.
자, 그러면
네.
난 대본이 대사가 없어서 그냥 내가 내가 짬내서 말해야 돼.
<laughs> 괜찮아.
저하고 준이 형하고 대, 대본에 대본에서 삭제됐어요.
삭제됐어.
하도 못해갖고.
아니, 본인들이 빼달라 그랬잖아.
자,
그래, 뭐 내가 뭐 그랬냐?
정말
오늘은 제대로 한번 보여주시죠, 호영이 형.
정말 우리 팬 여러분들 지오디에서 많이 한다. 자, 여기서부터 어제 실수를 했는데 감독님 여기서부터 해도 되죠? 아, 예. 자, 어, 우리가 어제도 못 해봤고 우리도 못 해봤고 아무도 해본 적이 없어요 지금.
오늘 최초야, 최초.
최초예요. 어저께는 그냥 수동으로 하셨거든요.
제발 맞아라.
예. 예.
제발.
근데 이 불이 이 하늘색에서 이게 밝아질 거야.
리허설.
노란색 적 같은 걸로. 그때 이게 파도를 타야 돼.
아.
우리도 해본 적이 없어.
불이 들어와야 파도를 탈 수.
불, 불이 들어와야 돼. 눈치껏 잘 봐야 돼. 알겠죠? 전체를 봐. 전체를 보면 그 흐름을 알 거예요.
여러분 숲을 보세요.
어.
숲을.
<laughs> 자, 그러면 감독님 준비되시면 자, 여기부터.
좋았어. 좋아.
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레디 됐어.
자, 여기서 시작해서 저기서 한번 돌아봐.
중간에 안 꺼진 사람들 손으로 가려.
자, 준비.
손으로 가려.
일어나. 파도 타는 건 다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해야 돼요. 자, 준비. 시작. 돌아, 돌아. 일단 돌아. 안 켜져도 돌아. 몰라.
오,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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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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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오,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힘차게 돌아.
와. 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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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야.
우와. 자, 한 번 더 돌아, 한 번 더 돌아. 왔어.
소리까지!
오.
소리, 소리, 소리.
오, 저렇게 함성으로 되는구나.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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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이봐, 이봐. 안 멈춘다니까. 계속 가자, 가자, 가자.
야, 최강기 형보다 멋있다!
예! 대한민국 최초다. 이런, 이런 파도 우리가 처음이다.
야, 일어날 때 소리를 질러야 돼!
자, 여기서 의미 없는 마무리 해볼게요. 자, 마무리, 마무리. 야, 계속 돌아. 이거 봐봐, 마무리 되냐 이봐.
와,
아니, 뭐 굶주렸어 파도에.
지구대 가자!
파도에. 마무리. 마무리 좋아.
저기요, 얘들아,
우와!
와, 와.
얘들아,
아니, 이게 이렇게 재밌대.
와, 짱이야, 짱.
나도 할까 이렇게.
얘들아,
우리도 하자.
그만.
자, 이번에 진짜 마지막! 끝까지, 마지막까지!
야.
와, 미치겠다.
멋있다.
자, 진짜 스톱, 스톱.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감사합니다, 박수!
어, 파도타기 하려고 지오디 콘서트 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아,
네.
자, 여러분, 어, 저 뒤에 끝까지 다 보이니까요.
아니 이게 그렇게 재밌어요?
어, 허벅지에 좀 경련이 온다. 그러면 빨리빨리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맞아.
야,
얘기해도 안 보일 것 같은데. 예.
저는 보입니다.
자, 여러분, 파도가요. 뭐 지금 제대로 돼, 됐죠? 물결처럼. 요게 구역별로 다른 방향으로도 된대요.
아, 그래?
예, 근데 할 수 있겠어?
어? 어떻게 한다고?
아니야. 그건 내일 해. 그건 내일 하자. 아, 진짜?
아니요. 내일로 미루는 거 없어요.
여기 좀 느리던데 아까 일어나는 거.
아, 괜찮아. 오늘, 오늘 토요일이야, 토요일. 그죠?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어, 세, 세 개 다 나눠지는 거예요, 감독님?
아, 진짜?
어, 짱인데?
저 일단 돌려보라고요?
근데 우리 연출도
감독님 뭐라는지 알아요, 감독님?
감독님, 감독님.
네.
일단 한번 돌려보시죠.
네. 우리 감독님도 해본 적이 없어요.
자, 봐봐.
그냥 혼자 상상으로만 했을 거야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불빛이 앞에 있잖아요. 어떻게 켜지는, 어느 방향으로 켜지는지 한번 봐봐요. 왜냐면 우리도 처음 해봐요. 자, 준비. 감독님 시작!
어떻게 된다는 거야?
어떻게 된다는 거야?
어?
어디야? 어디야? 아, 이게 어느 쪽이야, 이게?
오. 어? 뭘 봐야 되는 거야?
뭘 봐야 되는 거야? 하얀색에서 일어서면 됩니다. 하얀색. 하얀색 보여? 어, 어, 그치, 그치.
저걸 어떻게 맞춰?
한번 맞춰봐. 하얀색, 본인이 하얀색 들어와.
우와.
뭐?
오. 야, 귀엽다. 야, 야, 오늘 뭐 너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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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아니, 여러분들하고 연출팀하고 짠 거예요?
자 지금 어, 이어폰으로 감독님이 죄송합니다라고 하셨습니다.
어, 아까 건 파도고 이건 촐랑촐랑 뭐지?
아니야, 내가, 내가 보니까 하늘색이 파도로 가는 게 제일 예뻤어.
아, 진짜 최고야.
진짜.
어.
이게 한쪽으로 다 같이 가는 것만큼 이쁜 게 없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어떻게 이걸 맞춰?
맞아, 진짜.
여러분들 때문에 내일은 완벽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주셨어요.
오늘까지 리허설이었어요.
감사합니다.
어, 너무 멋있었어. 진짜 최고야, 최고.
아, 진짜?
한 번 더? 한 번 더 맞출 수 있다고요?
운동하러 오는 거야, 진짜 운동.
형, 반대로 가봐, 반대로.
맞아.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반대로요?
반대, 반대, 반대. 오케이. Start from there. Let's go.
아, 구역 나누는 거 말고?
어, 이렇게 가야지.
아, 그냥, 그냥.
어. 자, 우리 왜 피티 체조하면 마지막 번호 안 하잖아요. 실수 안 하고 다섯 바퀴만 딱 돌기.
그리고 태호야, 태호야, 요거 하나는 해. 할 때 소리 질러야 돼. 왜 우리 쪽이 제일 커, 소리.
아, 그거는 형이 거기 가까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아, 그래?
지문이 맞지?
예. Come on.
오케이, 나 이제 알았어.
예.
아, 재밌다. 가자, 가자.
잠깐만, 나 이제 알았어. 그 우리가 좀 다섯 시 좀 그 이렇게 나눠봐요. 우리도 하자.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어, 어, 어,
우리도 하자.
가자, 하자.
이렇게.
어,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이렇게.
뭘, 뭘 하는 거야?
사실 난 계속 하고 있었어.
어, 데니 형, 데니 형이 어느 쪽인가요?
어떻게 해야 돼?
대니 형이 오른쪽.
아, 거기, 아, 형은 가운데.
네, 가운데.
<laughs> 자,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반대 방향입니다.
우리 구역이 짱이야! 예.
자, 이쪽부터 갈게요.
야, 우린 연습하지 마. 아껴, 아껴, 모아.
근데 뭘 하는 거야?
파도 탈 거예요. 지금까지 계속 파도 탔잖아요, 형.
아,
저기 공연에 좀 집중해 주실래요?
자, 파도 타기! 감독님, 준비하시고 가자!
예!
가자!
예!
세 바퀴째다!
우와, 우와.
예!
어, 좋아, 어, 좋아, 좋아.
예!
너무 좋아.
야, 파도 타기 하자, 예!
마지막이야, 마지막!
예!
스톱!
모두 소리 질러!
최고였어.
와, 와, 살다
야,
와.
살다 이런 광경을 보게 될 줄이야.
아니 그게 아니라
근데 이거를 왜 하려고 우리가 했던 거야?
저희가 동그랗게 다 같이 보이니까 파도 타면 이쁠 것 같아서.
어, 한 코너가
예.
근데 아니 이게
됐네.
네.
팬 여러분들이 어제 보시고 이거를 어떻게 하면 계속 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근데 근데 굉장히 재밌네요 이거.
어.
어, 이거 중간중간에 한 번씩 하자. 아니야 이거?
일 절까지만 하시죠, 우리.
그래, 아유, 뭐 경기장이야, 콘서트장이야.
저기 내가 얘기하면 좀 긍정적으로 받아줄래요?
너 아무거나 안 해도 돼.
아니야, 긍정적으로 되는 거야.
준이 형, 이 바이브 그대로 달려야지.
네? 그렇지. 하지만 요거는 내가 조종사기 때문에 조금 뭔지 알지. 내가 시작하고 싶을 때 시작하는 거야, 그지?
맞아.
라이트? 뒤쪽 최고였어.
You guys ready?
예.
Let's get it.